안녕하세요. 써니의실놀이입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강아지 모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원형뜨기로 시작해서 이렇게 만들고 귀 나올 수 있게 만들고, 저는 여기서 실을 바꿨습니다. 실 색깔을 이렇게 노란색으로 뜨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만들고 끈을 만들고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완성을 했고, 모자 위에 폼폼을 달아주었습니다. 바늘은 코바늘 육 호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저와 같이 만들어 볼까요? 원형뜨기로 뜨겠습니다. 실을 한번 감아주시고 바늘 넣어서 기둥코 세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열한 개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여기에서 꼬리실 잡아당겨서 실을 모아주세요. 이렇게 모아주시고 꼬리실 매듭지어서 잘라줍니다. 매듭 한번 이렇게 안쪽에서 잡고 실을 잘라줍니다. 여기서 기둥코 포함 전체 열두 코가 되었습니다. 이 단 뜨겠습니다. 일 단 기둥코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바늘 넣어서 빼뜨기, 여기에서 기둥코 세 개, 그 다음 코스에다가 한길긴뜨기 코늘림, 그 다음 한길긴뜨기, 그 다음 한길긴뜨기 코늘림. 이런 식으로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스에 한길긴뜨기 코늘림 하나, 이 패턴을 쭉 반복해서 이 단을 떠주시면 되세요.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코늘림 하나를 쭉 반복해서 이 단을 떴습니다. 삼 단을 뜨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기둥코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바늘 넣어서 빼뜨기, 그 다음 기둥코 세 개, 그 다음 코스에 역시 마찬가지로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코늘림 하나, 이렇게 한 코스에 한길긴뜨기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한길긴뜨기 코늘림 하나, 이렇게 삼 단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스에 한길긴뜨기 코늘림 하나를 쭉 반복해서 삼 단을 떠주세요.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코늘림 하나를 역시 반복해서 삼 단을 떴습니다. 이제 사 단 기둥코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바늘 넣어서 빼뜨기, 역시 마찬가지로 기둥코 세 개, 역시 마찬가지로 그 다음 코스에 한길긴뜨기 코늘림 하나, 그 다음 코스에 한길긴뜨기 하나, 역시 마찬가지로 그 다음 코스에 한길긴뜨기 코늘림 하나. 사 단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코늘림 하나를 쭉 반복해서 사 단을 떠주시면 되고요. 사 단은 여기 맨 끝에 한 코가 남을 거예요. 거기에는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시면 됩니다. 사 단을 떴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코늘림 하나를 쭉 반복해서 사 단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오 단을 뜨겠습니다. 역시 기둥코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바늘 넣고 빼뜨기. 여기 부분에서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 원 상태가 우리 강아지 이렇게 머리 위에 귀와 귀 사이, 귀와 귀 사이에 머리 맨 위에 이렇게 딱 씌웠을 때 그 넓이입니다. 여기가, 여기랑 여기 사이가 귀와 여기 지금 귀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귀와 귀 사이의 넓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만약에 귀와 귀 사이가 더 좁은 강아지들은 단수를 줄여주시고 귀와 귀 사이가 더 넓다, 이게 좀 좁다 하시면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코늘림 하나를 더 반복해서 단수를 뭐 오 단, 육 단까지 늘려주시면 되세요. 우리 집 산타는 지금 딱 사 단까지의 정도의 요 원 상태가 사이즈가 맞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사 단까지 뜨겠습니다. 이제 오 단을 뜨겠습니다. 기둥코 세 개, 기둥코를 떴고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스에 한길긴뜨기 하나, 역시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를 저는 여기에서 열여섯 개를 더 뜰 겁니다. 그러면 여기 기둥코까지 포함해서 열일곱 코스가 될 수 있게끔 한길긴뜨기를 쭉 떠주시면 되세요. 지금 여기 기둥코 포함해서 한 코, 두 코, 세 코가 되었고 열일곱 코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기둥코 포함 전체 열일곱 코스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사슬뜨기 여덟 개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사슬뜨기 여덟 개를 만들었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코를 건너뛰고 다섯 번째 코스에다가 실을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만들었고, 예를 들어서 저랑 같은 패턴이랑 같은 크기로 뜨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으신데, 예를 들어서 단수가 작거나 애기 머리가 작아서 단수가 작거나 아니면 머리가 커서 단수가 늘어나시는 분들은 중간중간에 이거 귀 나오는 이 구멍을 만들기 전에 요렇게 머리 위에 한번 대보고 사이즈를 비교해 가면서 여기에 코수도 달라지고 그 다음에 여기 사슬뜨기의 개수도 달라집니다. 귀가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이 크기를 만들어 주셔야 되세요. 그거 항상 기억하시고 뜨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슬뜨기 여덟 개를 만들었고 하나, 둘, 셋, 넷, 네 코를 건너뛰고 다섯 번째 코스에 한길 긴뜨기를 만들었습니다. 한길 긴뜨기 열네 코를 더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지금 한 코를 떴으니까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앞에 여기에는 열다섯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열다섯 코를 만들었습니다. 한길 긴뜨기 열다섯 코를 만들었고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귀 나온, 나올 부분 사슬뜨기 여덟 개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똑같이 개수 똑같이 해서 여덟 개씩 떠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여기 기둥코 세 번째 코스에 바늘 넣어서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앞부분이고 여기가 뒷부분이에요. 귀는 이렇게 나옵니다. 육 단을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기둥코 세 개를 뜨고 그 다음 코스에 한길긴뜨기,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여기 한길긴뜨기를 똑같이 열일곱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여기 기둥코 포함해서 열일곱 코스입니다. 한길긴뜨기 열일곱 코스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사슬뜨기 여덟 개 뜬 곳에 각각 사슬뜨기 한 개씩, 그러면 사슬뜨기 여덟 개가 되겠죠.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여덟 개를 떴고 다시 여기 앞부분 한길긴뜨기 열다섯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렇게 열다섯 코를 떴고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사슬뜨기 여덟 개 뜬 이곳에다가 각각 사슬뜨기 한 개씩 해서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여덟 코를 떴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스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이제 칠 단을 뜰 건데요. 저는 여기에서 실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한 단을 바꿀 건데 바꾸지 않으실 분들은 그냥 똑같이 여기서 뜨시면 되세요. 여기서 뜨시면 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실을 한 단을 바꿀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실을 다시 이렇게 살짝 빼고 여기 한길 긴뜨기 뜬 거에서 한 코만 이렇게 빼겠습니다. 이렇게 빼서 여기 바늘 넣고 여기 바늘 넣어서 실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실 색깔을 바꾸실 때는 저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제가 한번 다시 떠볼게요. 그 다음 단에 실을 실 색깔을 바꾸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맨 마지막 코스에서 한길긴뜨기, 원래는 하나, 둘 이렇게 마무리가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그렇게 마무리하지 마시고 한길긴뜨기 하나, 하나만 이렇게 하고 두 코스가 이렇게 실 두 개가 걸려 있을 때 여기에서 원하시는 실의 색깔을 가지고 와서 꼬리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여기에서 이렇게 결-, 걸쳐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실 살짝 잡아당겨서 텐션 주시고 이제 마지막 칠 단을 뜨겠습니다. 실 바꾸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이거 생략하고 그냥 한길긴뜨기 뜨고 그 다음에 저랑 똑같이 뜨시면 되세요.
기둥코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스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 기둥코 세 개, 하나, 둘, 셋, 기둥코 세 개를 떴고 그 다음 코스에 한길긴뜨기 쭉 떠주시면 되세요. 코늘림 없이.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실들, 실을 이렇게 잡고 감춰 주시면서 뜨시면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한길긴뜨기 그 다음 코스에 바늘 넣어서 이렇게 이 꼬리실들 이렇게 역시 마찬가지로 그 다음 코스에 바늘 넣어서 쭉 떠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여기 꼬리실 한 요 정도 뜨시고 실 잘라주시면 되세요. 원하시는 만큼. 이런 식으로 한길긴뜨기 쭉 떠주세요. 여기까지. 이렇게 칠 단을 떴습니다. 이렇게 떴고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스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여기에서 실을 자르겠습니다. 실을 자르고 이 실을 먼저 정리를 해주세요. 돗바늘 끼워서 이렇게 만들었고, 이제 여기 여덟 코, 여기 여덟 코, 여기에서 묶을 수 있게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여덟 번째 여기에다가 바늘 넣어서 꼬리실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시고 실 갖고 와서 한번 이렇게 떠주시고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스에 둘, 역시 마찬가지로 꼬리실 감추면서 떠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열 코를 떴고 꼬리실 잘라줍니다.
여기에서 기둥코 하나, 그 다음에 편물 돌리고 여기에서 코줄임 하나, 둘, 실 감고 이렇게. 다시 한번 초보자분들 위해서 여기서 지금 기둥코를 떴고 편물 돌려서 여기 첫 번째 코스에다가 바늘 넣고 실 끌어오고 그 다음 코스에 바늘 넣어서 실 끌어와서 하나, 둘, 셋, 세 개가 되었죠? 여기서 실 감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이렇게 빼고 이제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짧은뜨기 여섯 개를 떴고 역시 마찬가지로 코줄임 하나, 둘, 실 감고 셋, 이렇게 양쪽에 코줄임을 했고 기둥코 하나 만들고 편물 돌려서 여기에서 짧은뜨기로 쭉 떠주세요. 여기 첫 번째 코스에 바늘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떴고 역시 여기에서 기둥코 편물 돌려서 안쪽에서 코줄임 하나, 둘, 그 다음에 실 감아서 셋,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짧은뜨기 네 개를 떴고 그 다음에 코줄임 하나, 둘, 실 감아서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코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기둥코 편물 돌리고 여기에서 코줄임 하나, 둘, 셋 떴고 짧은뜨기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에 코줄임 하나, 둘, 실 감아서 셋, 하나, 둘, 셋, 넷, 네 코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기둥코 편물 돌려서 코주림, 코주림 두 번, 실 끌어오고 실 끌어와서 실 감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다시 한번 코주림, 실 끌어오고 실 끌어오고 실 감아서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러면 한 코, 두 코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코주림 하고 여기에서 코주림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세모 모양이 뾰족하게 되었죠? 여기에서 이제 끈을 만들어 줍니다. 원하시는 길이만큼 사슬뜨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아홉, 스물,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서른, 서른, 서른여덟, 서른여덟 코수를 만들었고 여기에서 빼뜨기로 쭉 올라가 주시면 되세요. 여기에서 빼뜨기 이렇게 빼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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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빼뜨기로 쭉 여기까지 떠주세요. 이렇게 빼뜨기로 쭉 올라왔습니다. 여기에서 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바늘 넣고 이렇게 빼뜨기 해서 실을 잘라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 만든 똑같은 패턴으로 반대편에도 똑같이 만들어 주세요. 여기가 앞부분이고 열 코를 만들 때 여기, 여기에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 뒤로 열 코를 세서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완성을 했고 여기에다가 저는 폼폼을 만들어서 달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폼폼을 달아서 완성을 했습니다. 예쁘게 만드시고요. 만드시다가 이해 안 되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쁘게 만드세요.